뭐야 이거? 이런 게 있다고? 여기에? 이거 들어있는 거 맞아? 기가 차는구만, 기가 차. 아니 근데 두 구가 더 있어?
천구백팔십오 년 유월 이십구일 새벽 대구 서구 비산동에 있는 통닭집 여주인 이모씨가 살해되는 사건이 발생하자 범인 검거에 총력을 기울이던 경찰은 한 중년 남자를 용의자로 조사하게 됩니다.
아니 말 좀 빙빙 돌리지 말고. 아 그러니까 그날 거기 있었냐고. 그 묻는 말에만 좀 답합시다 그거. 아 형님, 지금 저를 지금 의심하는 겁니까? 형님? 선생님이 저보다 여덟 살 많더라고요. 아이고, 그 자리에 앉아있으면 다 형님이죠. 뭐 그... 아 근데 형님, 완전 실수하시는 겁니다. 이거 헛다리 짚는 거라니까. 아이, 바쁘니까 제발 딴소리 말고 집중 좀 합시다. 아이, 형님이 이렇게 고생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내가 마음이 다 아프네 진짜. 그 헛다리 말고 진짜 살인범 한번 그 잡아보실렵니까? 이 새끼가 이거 대접해주니까 이씨, 너 죽고 싶냐? 자, 내 얘기 한번 들어보세요. 둘 다 엄청 마셨는데 그날 유독 석씨가 많이 취했더라니까. 아, 이제 집에 가야지 막 그랬는데 도대체 집에 갈 생각을 안 하는 겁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석씨가 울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 아내를 죽였다는 겁니다. 시체를 토막 내버렸는데 너무도 괴롭다고 막 그러더라니까요. 술자리에서는 저도 취해서 그냥 듣고만 있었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너무도 소름 끼치는 겁니다. 거짓말이라고는 전혀 생각이 들지도 않고요. 그래서 석씨한테 어젯밤 한 말이 진짜냐고 되묻지도 못했습니다. 아니, 저한테 해코지하면 어떻게 합니까? 그날 이후로 석씨와 일부러 거리도 두었습니다. 그런데 석씨는 그날 저에게 한 말을 기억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게 송도 토막 살인사건이다. 아, 진짜라니까요.
경찰은 절도 전과 오범의 오십 세 석창순이 송도 토막 시체가 발견된 칠십구 년 이월 이후 일곱 차례나 주소를 옮겨 다니는 등 행적이 수상한 점, 석씨의 아내 최여인이 행방불명되어 주민등록까지 말소된 점, 아내가 행방불명된 시기와 석씨가 주소를 옮기기 시작한 시기가 일치하는 점 등을 확인하였습니다. 제보자 진술을 믿을 수밖에 없게 만드는 정황이었던 겁니다. 경찰은 즉시 석창순을 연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석씨는
예, 맞습니다. 송도 토막 시체 사건은 제가 그런 겁니다.
아내 장단지에는 동전 크기만한 흉터 다섯 개가 있습니다.
세상을 공포와 충격으로 몰아넣었던 송도 토막 시체 사건의 범인이 무려 사건 발생 육 년 칠 개월 만인 천구백팔십오 년 구월 어찌 보면 뜬금없이 대구에서 밝혀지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석씨가 정말 범인인지 그 자백이 진실한 것인지 확실하게 뒷받칠 만한 물증을 확인하기 위하여 담당 형사들은 어디론가 출동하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육 년 넘게 토막 시체가 포르말린 탱크에 보존되어 있던 부산진구 당감동 부검실이었습니다. 생각 이상으로 시체는 원형 그대로 보관되어 있어 놀라움을 자아냈다고 합니다. 경찰은 사체 장단지에서 동전 크기만한 흉터 다섯 개를 확인하였고 염색한 머리 등 특징도 행방불명된 시점 전후를 기억하던 아내 지인들의 진술과 일치하였습니다. 송도 토막 시체는 석씨의 아내가 분명하였던 것입니다. 부검실 관리인 진씨는 탱크에 담긴 시신을 볼 때마다 마음이 더없이 아팠다. 범인이 붙잡혀 유족들이 시신을 걷어가길 빌면서 보존에 정성을 쏟아왔다 라고 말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아직도 그 탱크에는 이한길의 사형 확정일과 같은 날인 팔십 년 유월 이십오일 발견된 전포천 토막 시체의 몸통 등과 팔십일 년 팔월 이십삼일 제이 송도 앞 해변에서 발견된 열세 동강이 난 남자 토막 시체가 원형 그대로 보관된 상태였습니다. 그는 평소 과음과 가출이 잦은 아내와 범행 당일 다투다가 아내의 얼굴을 때렸는데 이에 쓰러진 아내가 바닥에 머리를 부딪혀 사망하였다고 진술하였습니다. 그리고 시체를 토막내고 손가락 끝을 모두 자른 후 두 뭉치로 포장하여 이를 고속버스에 싣고 부산으로 이동한 후 버릴 장소를 찾다가 결국 송도에 있는 하수구에 버리고 다시 대구로 도망쳤다고 자백하였습니다. 죽은 자는 말이 없으니 범행 당시의 진실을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석창순은 기자에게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그 현재의 심정은요? 그동안 진짜 괴로웠는데 이제 모든 것을 털어놓고 나니 마음이 후련합니다. 살해 동기는 무엇입니까? 아내가 가출이 잦고 남자들과 어울려 술을 먹으며 가정을 돌보지 않았습니다. 죽일 생각은 전혀 없었고요. 화가 나서 주먹으로 머리를 때렸는데 뒤로 넘어지더라고요. 홧김에 밖으로 나가 술을 마시고 돌아오니 죽어 있었습니다. 왜 시체를 토막냈나요? 손가락 끝부분을 잘라낼 생각은 어떻게 한 겁니까? 절도로 경찰서와 교도소를 드나들 때 신원과 전과를 지문으로 확인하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아내의 신원이 알려지지 않도록 그런 겁니다. 시체를 토막내서 부산까지 가서 버리는 등 완전 범죄를 노렸습니다. 왜 이제 와서 인정하는 거죠? 뭐 이미 형사님들도 눈치채고 있는 것 같고, 사실 그동안 처가 쪽 식구들이 아내의 행방을 계속 물어왔기 때문에 언젠가는 밝혀질 거로 생각했습니다.
최근 꿈마다 아내가 보여 괴롭기도 했고요. 뒤늦게나마 아내에게 용서를 바라는 마음에서 인정한 겁니다. 범행 후 지금까지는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한동안은 괴로움 때문에 술만 마시고 지내다가 건축 공사장을 찾아다니며 목수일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껴 항상 술만 마시며 되는 대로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그가 검거 구속된 후 재판은 어떻게 되었는지 언론 보도에서는 더 이상 찾지 못하였습니다. 다만 이 사건 수사를 담당한 경찰관이 작성한 것으로 보이는 글이 소개된 한 사이트에 의하면 석창순은 상해치사죄로 징역 십 년을 선고받고 삼 년 동안 복역 중 간질환으로 석방된 후 여관에서 쓸쓸히 죽었다고 하는데 백 퍼센트 정확한 팩트인지는 장담하지 못하겠으니 그냥 이런 말도 있다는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송도 토막시체 사건은 법리적으로는 살인의 고의 문제, 공소시효 문제 등 언급할 만한 논점이 다수 있으나 너무 길어질 것 같아 또 다른 이야기의 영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설명드릴 기회가 있을 겁니다. 당시 당감동 부검실에 보관되어 있던 또 다른 토막 시체들은 공소시효가 이미 지난 지 오래이니 벌써 옛날에 처리되었을 것 같고요.